자, 소래덱을 cut and shuffle.
카렌 셔플.
포켓몬도 새 부스터가 나오는데 벌써 또 새 부스터가 나오는데 분명 저번 달에 뜨던 것 같은데 이번 달에 또 병목의 가문인가?
무려
또 새 부스터가 나온다고 하길래 일단 좀 급하게 찍어봅니다.
네.
자, 포켓몬 배틀 스타트!
배틀 스타트!
차데스하고 부르릉.
오리진 펄기하고 꼬부기
내 턴 드로우! 자, 먼저 절친 포펜을 발동하겠습니다. 자신의 덱에서 체력이 칠십 이하인 기본 포켓몬을 두 장까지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내는데 세비냥과 차데스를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덱을 셔플, 그리고 포켓스톱을 배치하고 포켓스톱의 효과 발동, 덱에서 세 장을 trash로 보내고요. 그 중에 아이템 카드를 전부 패로 갖고 오는데 하이퍼볼 한 장 갖고 오겠습니다. 이대로 turn end.
차례 받겠습니다. 드로우 해서 에너지 오리진 펄기아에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절친 포핀 사용하겠습니다. 에이치피가 칠십 이하의 기본 포켓몬을 덱에서 선택해가지고 벤치로 내보냅니다. 비머니와 꼬부기 보내겠습니다. 패에서 에너지 전송과 주에 사용하겠습니다. 에너지 전송은 덱에서 기본 에너지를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더하고요. 주에는 덱에서 물 포켓몬과 아이템을 각각 한 장씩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옵니다. 에너지 전송의 효과로 물에너지, 주의 효과로 찬란한 개굴닌자와 이상한 사탕을 패로 더하겠습니다. 그 다음 찬란한 개굴닌자 벤치에 내리겠습니다. 찬란한 개굴닌자의 특성, 숨겨진 수단, 패에서 에너지를 하나 버리는 것으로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그리고 포켓스톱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덱에서 세 장을 보내기만 합니다. 그러면은 기술 사용하겠습니다. 오리진 펄기아 영역지배, 덱에서 스타디움을 한 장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덱을 섞습니다. 보물마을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럼 내 턴 드로우! 먼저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패의 카드를 두 장 버리고 덱에서 원하는 포켓몬을 갖고 오는데 저는 부르릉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덱을 셔플. 자, 그리고 부르릉을 부르릉으로 진화시키고요. 부르릉의 특성 럼블 엔진 발동하겠습니다. 패에서 에너지를 한 장 trash하고요. 패가 여섯 장이 되도록 드로우합니다. 탐험가의 선도 발동하겠습니다. 덱 위에서 여섯 장을 보고 그 중에서 두 장을 갖고 오고 남은 카드는 trash하는데 그우린차 두 장을 패로 갖고 오고 나머지는 trash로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차데스 두 장을 전부 그우린차 이엑스로 진화하고요. 자, 그리고 하이퍼볼 다시 발동하겠습니다. 패에서 두 장을 버리고 덱에서 원하는 포켓몬을 하나 패로 갖고 오는데 저는 레파르다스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덱을 셔플. 자, 그럼 세비냥을 레파르다스에 진화하고요. 레파르다스의 특성 사용하겠습니다. 거래, 패를 한 장 trash할 수 있고요. 자신의 덱에서 두 장을 뽑습니다. 그리고 포켓스톱 사용하겠습니다. 덱 위에서 세 장을 trash로 보내고 아이템 카드 넣기 때문에 갖고 올 건 없습니다. 그리고 그우린차 이엑스에게 풀 에너지를 하나 붙이고, 자, 그리고 그우린차 이엑스의 기술 다시 다리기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trash에 있는 풀 에너지를 전부 상대에게 보여줍니다. 여덟 장이고요. 그 수 곱하기 두 개의 데미지 카운터를 상대 포켓몬 하나를 선택해서 그 포켓몬에게 올리는데요. 여덟 장이기 때문에 열여섯 개의 데미지 카운터 총 백육십 데미지를 주는데 전 여기서 찬란한 개굴닌자 선택해서 백육십 데미지 주고 킬하겠습니다. 그 후에 보여준 에너지는 전부 덱으로 되돌리고 섞습니다.
킬 아니야.
포켓몬은 죽지 않아요.
불멸이다.
자, 그리고 개굴닌자 기절시켰기 때문에 prize에서 한 장 갖고 오겠습니다. 포켓몬은 죽어.
<gasps> 포켓몬은 죽은 거지.
<laughs> 탐구리 모름?
턴 받겠습니다. 리첼 드로우. 일단 주에 사용하겠습니다. 서포터. 덱에서 물 포켓몬과 아이템 각각 한 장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물 포켓몬 오리진 펄기아, 그리고 아이템 하이퍼볼. 자, 먼저 오리진 펄기아를 오리진 펄기아 V스타로 진화. 그리고 패에서 하이퍼볼을 사용하겠습니다. 절친 포핀하고 오야모를 버리고 덱에서 원하는 포켓몬 하나 가져오는데 저는 여기서 위험하니까 그래도 거북왕 한 마리를 먼저 좀 데려오겠습니다. 굉장히 비버통을 데려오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다. 그리고 패에서 이상한 사탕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패에 이진화 포켓몬을 한 장 선택해서 그 포켓몬으로 진화하는 자신의 필드의 기본 포켓몬 위에 올려 일 진화를 건너뛰고 진화시킵니다. 꼬부기 워프 진화 거북왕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패 두 장을 한 번 더 trash해서 덱에서 원하는 포켓몬을 가져옵니다. 비버통, 그리고 비버니에게 그대로 올려서 진화하겠습니다. 포켓스톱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덱에서 세 장을 trash하고 그중에 아이템을 가져옵니다. 슈퍼에너지 회수만 패로 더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버통에 일하는 앞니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차례 한번 사용할 수 있고 자신의 패가 다섯 장이 되도록 덱을 뽑습니다. 네 장을 드로우합니다. 펄기아에게 에너지를 붙이고 펄기아 에너지 두 개를 떼어서 후퇴하겠습니다. 거북왕 이엑스 앞으로 오리진 펄기아 V스타 파워! 자신의 trash의 물에너지 세 장까지 선택해서 자신의 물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이는데 저는 거북왕 이엑스에게만 두 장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V스타 파워 같은 경우는 사용하고 나면 대전 중에 더 이상 V스타 파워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패 두 장을 trash하고 슈퍼 에너지 회수 사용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자신의 패 두 장 trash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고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네 장까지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오는데 전 두 장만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거북왕 트윈 캐논! 자신의 패에서 물에너지를 두 장까지 trash하고 그 장수 곱하기 백사십의 데미지 준다. 이백팔십! 그우린차를 기절시키고 그대로 prize 두 장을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그우린차ex 나오겠습니다.
Turn end입니다.
자, 그럼 제 턴 드로우! 차데스를 내리고 기본 에너지를 그우린차ex에게 붙이고 그리고 포켓스톱 사용하겠습니다. 덱 위에서 세 장을 trash하고 아이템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다 trash로 보냅니다. 그리고 대지의 그릇 사용하겠습니다. 패에 있는 카드를 한 장 버리고 덱에서 기본 에너지 카드를 두 장까지 패로 갖고 옵니다. 풀에너지 두 장을 갖고 오고 그리고 부르릉의 특성 럼블 엔진 사용하겠습니다. 패에서 에너지 카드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패가 여섯 장이 되도록 드로우합니다. 찬란한 개굴닌자 꺼내겠습니다. 특성 숨겨진 수단. 패에서 기본 에너지를 버리는 것으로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패에서 박사연구 사용하겠습니다. 패에 있는 카드를 전부 버리고 일곱 장이 되도록 드로우합니다. 그리고 세비냥을 벤치에 내리고요. 레파르다스 특성 사용하겠습니다. 거래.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그리고 패에 있는 기본 에너지를 차데스에게 붙이고 그우린차ex에 다시 다리기 사용하겠습니다. trash에 있는 풀 에너지를 전부 상대에게 보여주고 아홉 장인데 백팔십의 데미지를 비보통에게 주겠습니다.
이 자식! 나의 유일한 드로우 수단을
어차피 패를 못 버리면 데미지를 못 주니까 이게 맞아. 비보통 기절시켰기 때문에 prize에서 한 장 갖고 오겠습니다.
차례 받겠습니다. 따라우! 해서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두 장을 버리고 원하는 포켓몬 하나를 패로 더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별로 꺼내고 싶지 않은데.
<gasps> 네오라이트 V라고?
<laughs> 그러면 패에서 네오라이트 V 내리겠습니다. 네오라이트 V 루미너스 샤인! 자신의 차례 이 카드를 패에서 벤치로 내보냈을 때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덱에서 서포트를 한 장 선택해서 상대에 보여주고 패로 가져옵니다. 박사의 연구. 저는 박사의 연구 사용하겠습니다. 패의 전부를 trash하고 일곱 장을 드로우합니다. 자, 죽음의 시간이다. 에너지 회수. 난 trash에서 물에너지 두 장을 패로 더한다. 트윈 캐논!
끄악!
이백팔십 데미지. Prize 두 장을 패로 가져옵니다.
여기서는 차데스 나오겠습니다. 네, 턴 드로우! 먼저 레파르다스의 특성 거래! 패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단한 낚싯대 사용하겠습니다. trash에 있는 포켓몬이나 기본 에너지를 합계 세 장까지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덱으로 되돌립니다. 그우린차 두 장하고 차데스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패에서 하이퍼 아로마 발동하겠습니다.
오!
저는 구린차 두 장하고 레파르다스 한 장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데스의 구린차를 진화하고 세비냥의 레파르다스로 진화하겠습니다. 포켓스톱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대기에서 세 장을 trash하고 아이템은 없기 때문에 전부 묘지로 보내고요. 자, 그리고 찬란한 개구린자의 특성 발동하겠습니다. 숨겨진 수단 패에 있는 에너지를 하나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 그리고 묘지에 있는 자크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자신 차례에 자크로를 제외한 패에 있는 카드 두 장을 trash한다면 이 자크로를 자신의 trash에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갖고 오는데 이 효과는 자신의 차례에 사용할 수 있는 서포트 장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저는 에너지 두 장을 버리고 자크로를 갖고 올게요. 그리고 또 다른 레파르다스의 특성 거래 사용하겠습니다. 패에 있는 자크로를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 그리고 패에 있는 차데스를 내리고 자크로 효과 패에 있는 카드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자크로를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박사연구 사용하겠습니다. 패를 전부 버리고 일곱 장이 되도록 드로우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크로의 효과 두 장을 버리고 패로 갖고 온다. 대지의 그릇 사용하겠습니다. 패에 있는 카드 한 장 버리고 기본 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갖고 올 수 있는데 안 갖고 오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자, 그러면 그우린차 이엑스의 기술 다시 다르기 사용하겠습니다. trash에 있는 풀 에너지 카드 열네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덱을 되돌린 다음에 셔플 이백팔십의 데미지를 오리진 펄기아 선택해서 데미지 줄게요. 그리고 브이스타를 잡았기 때문에 prize에서 두 장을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드로우 고생했다. 해서 이상한 사탕을 발동. 꼬부기를 워프진화 거북왕 이엑스로 만들고 에너지 전송 사용했습니다. 덱에서 기본 에너지 한 장을 선택해서 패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대로 포켓스톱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져올 카드는 없고요. 주에 사용하겠습니다. 덱에서 물 포켓몬을 제외하고 도구를 가져오겠습니다. 에너지 회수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회수 사용하겠습니다. 이걸로 다시 한번 장전. 트윈 캐논 발사!
시작.
이백팔십! 자, 상대 그우린차 이엑스를 기절시키고 prize 두 장을 가져오고 이걸로 승리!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
끝!